안녕하세요. 갱년기 아줌마 <laughs> 아즈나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수련한 거 영상으로 찍었는데 요거 녹음해서 내보내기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근데 좀 이상합니다. 막 버벅거리고 말도 더덤거리고 막 그래요. 근데 뭐, 뭐 어때요? 처음이니까. 자, 이제 예, 저랑 설설 한번 예, 몸을 움직여보는 시간 갖도록 해요. 자, 매트 위에서 두 무릎을 꿇고 등을 반듯하게 세우고 먼저 호흡에 집중을 해주십시오. 자, 숨을 아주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쉬어줍니다. 자, 그렇게 숨 쉬면서 오늘 하루에 대한 준비 또는 오늘 하루에 대한 마음가짐, 이런 의도를 세워보는 거 좋아요. 자, 깊게 숨을 뱉으면서 금방 떠오른 기분 또는 금방 떠오른 감정들을 가슴 깊이 새겨줍니다. 자, 발라아사나로 이어집니다. 양팔을 앞으로 쭉 뻗은 아가 자세예요. 엉덩뼈를 뒤꿈치 쪽으로 묵직하게 내려주고 두 팔은 곧게 뻗어서 등을 이완을 시켜줍니다. 자, 그렇게 충분히 등이 이완이 됐다면 들이마시는 숨에 고양이 포즈로 일어납니다. 고양이 포즈에서 소자세, 카우 포즈로 척추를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자, 이렇게 고양이 자세, 캣카우 포즈를 한두 차례 또는 두세 차례 더 반복적으로 여러분이 움직여 주셔도 괜찮습니다. 급하지 않아요. 천천히 움직여 주세요. 자, 발라아사나로 엉덩이 내렸다면 자, 이제 어깨 한번 시원하게 스트레칭 시켜봐요. 기지개 켜는 고양이 자세, 아나하타아사나라 그래요. 자, 두 팔을 미끄러지듯이 앞으로 쭉 밀어주고 가슴과 어깨를 바닥 향해서 눌러내보세요. 자, 가슴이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또는 시원한 만큼. 자, 등을 다시 말아주면서 올라왔다가 아, 이제는 견상 자세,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로 들어가 보세요. 다리 뒤쪽이 어때요? 엄청 타이트하고 뻣뻣하시죠? 스텝 밟기 좀 하셔서 좀 풀어내세요. 예, 고관절 양쪽을 안으로 회전해서 무릎 위쪽 근육을 단단하게 조이는 것도 해보십시오.
자, 카우 포즈를 한 상태에서 자, 차뚜랑가 팔꿈치 구부리고 가슴과 턱을 바닥에다가 내려두세요. 이때 날개뼈 뒤에서 꽉 조이는 거 어, 하셔야 됩니다. 자, 좋아요. 두 다리 뒤로 뻗어주고 부장가 아사나. 자, 팔 다 펴지 않아요. 아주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몸의 앞면을 강하게 열어보세요. 자, 이 아사나에서 두세 번 숨을 더 쉴 건데요. 허리 아래가 강하게 압박되어 있는 것을 느껴보면서 숨 쉬세요. 자, 내쉬면서 바닥으로 그대로 부드럽게 내려줍니다. 자, 바닥을 힘있게 밀고 발라아사나로 허리 아래를 풀어준 다음에 down dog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제는 다리 뒤가 어떤가요? <laughs> 허벅지 뼈를, 에, 고관절을 안으로 회전을 시켜주면서 다리 안쪽 라인을 섬세하게 바닥으로 끌어내려 보십시오. 자, 이제는 마시는 숨에 오른 다리를 손 사이 앞으로 가지고 오시고 뒷발 바닥을 어, 옆으로 약간 돌려서 뒤꿈치를 부착한 다음에 상체를 들어서 올라옵니다. 이 자세, 이 아사나의 이름은 Warrior One 포즈예요. 비라바드라 원. 전사의 첫 번째 자세라고 불립니다. 자, 두 발바닥이 어때요? 견고하게 매트에 단단하게 붙어 있나요? 그렇게 해야 해요. 자, 그 힘으로 부드럽게 숨을 손끝 방향으로 밀어 올립니다. 자, 내쉬는 숨에 양손을 바닥에 짚고 트리코나 아사나 삼각형 자세로 몸을 아, 한쪽 벽면을 향해서 오픈을 해준 겁니다. 자, 오른손은 손가락 끝으로 바닥을 터치를 하고 어깨를 연 다음에 왼팔을 천정 향해서 들어주세요. 자, 왼쪽 장골을 힘있게 끌어올려서요. 예, 다리가 다 오픈이 되고 복부부터 시작해서 가슴, 등이 전부 열어질 수 있도록. 자, 왼팔은 천정을 향해서 뻗거나 아니면 귀 옆을 향해서 뻗거나 여러분이 선택을 하십시오. 자, 이제는 골반을 아래 방향으로 다시 돌려놓고 왼팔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오른팔을 들어보세요. Twisting lunge. 자, 뒤에 발 어때요? 힘쓰고 계십니까? 자, 몸 전체를 조화롭게 역시 오른팔을 천정으로 뻗거나 귀 옆으로 뻗는 거 자유롭게 해보십시오.
양팔 바닥에 내려놓고 플랭크 포즈로 어깨 움직이지 않고 어, 오른다리를 뻗어줍니다. 여기에서 한두 호흡 하면서 에너지 찾아보십시오. 자, 다시 웨이브 자세. 무릎과 가슴과 턱을 바닥에, 견갑골 사이를 강하게 수축해서 이 자세를 유지를 시켜주세요. 자, 두 다리 쭉 뻗어주고, 자, 들이마시면서 역시 부장가 아사나 급하지 않아요. 그리고 팔 다 펴지 않아요. 자, 요추 아래에 단단하게 묶어졌던 거를 발라아사나로 이동하면서 아래 허리를 풀어줍니다. 이완시켜주는 겁니다. 자, 다시 그대로 아, 올라왔다가 down dog 자세. 자, 어때요? 이제 down dog에서 조금 한결 다리 뒤가 순환이 되면서 좀 부드러워지고 힘이 바닥으로 잘 내려오는 거 느낄 수 있지요? 자, 이제 왼발 시작해 볼 겁니다. 왼발 손 사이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전사 일 번 자세로 상체를 들어줍니다. 발바닥부터 먼저 체크하셔요. 네, 발바닥이 잘 붙어있는 상태에서 흔들림 없이 상체를 들어봅니다. 네, 굉장히 기분 좋은 순간이에요. 저는 이 아사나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복부 수축하면서 양손 바닥을 짚을게요. 자, 트리코나 아사나로 전환합니다. 발바닥 체크하시고 또 골반이 움직여지는 방향에 대해서도 체크합니다. 오른팔 들어졌을 때 가슴과 어깨가 다 오픈이 될 수 있게끔 숨을 깊게 마시고 그리고 꼬리뼈까지 내쉬고 역시 오른팔은 천정 또는 귀 옆 여러분이 자유롭게 움직임을 가져가 보십시오. 자, 이제 내쉴 때 오른손도 바닥에다가 짚고 골반을 아래로 회전을 시켜줍니다. 트위스트 런지. 먼저 아사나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척추랑 뒷다리의 연결을 확고하게 가지고 간 다음에 왼팔을 들어주세요. 자, 깊게 숨 쉬는 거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곧 도전 자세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내쉴 때 양손 바닥에 두고 여기서 앞발을 회전해서 오른발 허벅지 안쪽에다가 부착을 하고 넘어질 뻔했어요. 저. <laughs> 아르다 바시스타사나로 몸을 측면을 향해서 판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전신의 힘이 다 사용이 되어집니다. 지금 두 팔, 두 다리, 그다음에 여러분의 집중력까지. 자, 이제 내쉴 때 예, 플랭크 포즈로 이어갑니다. 이때 두 팔 곧게 바닥을 밀어내셔서 지금 힘을 찾으십시오. 자, 내쉴 때는 골반부터 천천히 내려서 몸의 앞면을 열어줍니다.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사나. 뒤꿈치 보이세요? 뒤꿈치 느껴지세요? 네, 발의 에너지도 쓰셔야 해요. 발가락 다 걸어서 발바닥이 에, 지면과 수직 라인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다리의 에너지를 쓰십시오. 자, 이제 반대편 바시스타사나로 연결을 시켜봅니다. 오른 다리는 저처럼 접으셔도 되고 두 다리를 포개셔도 괜찮아요. 역시 오른팔 천정, 귀엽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움직임을 주세요. 자, 지금 깊게 숨 쉬면서 온 몸의 에너지를 구석구석 다 느껴보세요. 자, 내쉴 때 플랭크 포즈로 아, 다시 이동을 합니다. 자, 숨 고르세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웨이브 통해서 몸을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아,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아, 부장가사나 변형으로 가볼게요. 엉덩이 뒤에서 깍지를 끼고 주먹을 뒤로 미는 힘으로 가슴을 열어보세요. 가슴을 바닥에서 들어 올려보세요. 자, 물론 발끝까지 에너지 라인 연결시켜 주시고요. 자, 내쉴 때 이제 깍지 풀어서 손바닥 가슴 옆에다가 짚으셔서 부장가사나를 한번 올렸다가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사나. 아까는 발목을 꺾고 했는데 지금은 발등을 바닥에 밀어주면서 하는 겁니다. 자, 내쉴 때 복부 끌어올려서 골반 끌어올려서 down dog 자세로 들어가십시오. 자, 깊게 숨 쉬면서 아주 기분 좋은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자, 도전 자세가 또 남아 있어요. <laughs> 오른다리 이분의 일만 걸어와서 다시 몸을 옆으로 돌리는데 이번에 균형을 잡으셔야 돼요. 아르다 찬드라 아사나예요. 자, 그대로 계셔도 되고요. 자, 왼발 무릎을 접어서 왼손으로 발등을 잡고 가슴과 어, 저 또 넘어질 뻔했어요. <laughs> 뭐 어때요? 다시 들어오면 되잖아요. <laughs> 자, 가슴 열어주시고 또 hip flex 앞도 열어주세요. 왼쪽 허벅지 앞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자세에서 나올 때는 등을 조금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그래서 고관절과 아, 무릎이 조금 쉬게 한 다음에 예, 그 다음 아사나 준비할 거예요. 자, 지금 구부리고 있는 왼다리를 뒷벽 향해서 자, 길게 쭉 뻗어주고 척추도 곧게 뻗어주세요. 비라바드라 쓰리, 전사의 세 번째 자세입니다. T-포즈예요. 자, 내쉴 때 양손을 바닥에다가 짚고 버티컬 스플릿. 자, 왼발을 천정 향해서 하늘 향해서 쭉 밀어줍니다. 밑에 다리랑 연결을 지어서 밀어줍니다. 자, 이번에 앉을 때 알다 마첸드라사나 준비 자세로 앉는 겁니다. 들고 있던 다리를 매트 오른편에 살짝 무릎 구부려서 내려서 앉았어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으로 몸을 반 비틀기 해주세요. 자, 어때요? 엄청 시원하지 않아요? 도전 자세 이후에 이렇게 부드럽게 척추를 틀어주면 정말로 시원하고 약간의 측만도 교정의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자, 다시 이제 마실 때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손 앞으로 뻗어서 다시 도전 자세로 이어져요. 오른발 몸 뒤편으로 넘겨 어, 놓고 Wild Thing으로 몸의 앞면을 열어줍니다. 자, 충분히 숨 쉬면서 여러분 심장 앞부분으로 호흡해 주세요. 자, 너무 무리가 가지 않게 바시스타아사나로 대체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즐기세요. <laughs> 자, 이제는 아, 숨을 뱉을 때 몸을 다시 바닥을 향해서 돌리고 가능하다면 하다면 자, 오른 다리를 든 상태에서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사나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차투랑가 통해서 몸을 내렸다가 마실 때 부장가아사나로 다시 예, 상체를 들어줍니다. 어, 굉장히 힘들었어요. <laughs> 내쉴 때 발라아사나로 다시 엉덩이 내려서 허리 이완, 척추 전체 이완, 마시고 내쉴 때 down dog으로 다시 연결. 호흡. 지금 하고 있는 이 호흡이 정말 꿀맛 같지 않아요? <laughs> 자, 충분히 휴식하듯이 숨 쉬어주세요. 자, 이제 우리 반대쪽 도전들이 남아있거든요. 왼발 한 스텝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알다 찬드라아사나로 연결시켜 줍니다. 균형 잡으세요. 무릎 접어서 차파아사나로 연결. 딱 딛고 있는 왼다리 연결 가지고 자, 몸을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고관절, 무릎 한번 쉬게 했다가 비라바드라 트리, T 포즈로 연결. 자, 깍지 껴서 제가 바닥에 있는 다리 무릎 밀어내잖아요. 굉장히 도움이 돼요. 예, 다리 힘이 굉장히 잘 들어가는, 잘 들어가요. <laughs> 자, 충분히 즐겼으면은 자, 이제 vertical split으로 갈 거예요. 자, 팔을 뒤로 한번 뻗었다가 내쉴 때 양손 바닥. 자, 오른 다리를 힘있게 하늘 향해서 밀어주세요. 자, 근데 굉장히 많이 높이 들고 싶잖아요. 근데 골반이 어떤지 체크하고 바라보셔야 돼요. 자, 골반이 너무 틀어지지 않게 내쉴 때 등을 말아서 아르다 마첸드라 아사나로 sitting 준비를 해줍니다. 아주 조용히 가볍게 앉아주세요. 음, 자, 척추 반 비틀기. 음, 자, 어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등이 힘도 생기고 좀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 자, 기분 좋게 숨 쉬면서 느끼, 느껴주세요. 자, 천천히 마시면서 정면 향해서 돌아오고, 자, 내쉴 때 이제 <laughs> 도전 자세 하나 남았잖아요. Wild Thing으로 이어갑니다. 자, 숨 따라 흘러가 보십시오. 여러분이 하고 있는 호흡 따라서 몸을 이리저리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가 보세요. 자, 급하지 않고 욕심내지 않고 온전히 나를 바라봐주기, 온전히 내 호흡을 지켜주기. 그게 요가예요. 자, 이렇게 충분히 몸을 열어줄 때 한쪽 손끝이 바닥에 닿을지도 몰라요. 닿으면 닿는 대로, 안 닿으면 안 닿는 대로. <laughs> 혹시 닿게 된다면 우르드바 다누라 아사나로 연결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우르드바 다누라 아사나로 연결이 됐다면 거기서 조금 즐겨보고 또 나오는 것도 천천히 나와야 돼요. 천천히.
판자 자세로 이어갈게요. 자, 크게 마시고, 자, 몸에 힘이 정돈이 됐다면 내쉴 때 무릎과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내립니다. 자, 보트 자세에서 다시 한번 몸을 정돈을 시킬게요. 자, 뒷벽 향해서 주먹을 힘있게 밀어주면서 가슴도 들고 두 다리도 바닥에서 들어주세요. 자, 내쉴 때 깍지 풀고, 자, 부장가사나를 통해서 가슴을 다시 열어주고요. 자, 엉덩이 뒤로 빼서 cow pose and 발라아사나. 자, 이마도 툭 떨어뜨리고 등을 쉬게 하십시오. 등을 말아서 히어로 포즈로 올라옵니다. 자, 이제 <laughs> 누우셔요. 등을 바닥에 대고. 아, 힘들었어요. <laughs> 자, 등 푸는 거 없이 바로 사르방가사나로 이어갈게요. 자, 이제 마무리 아사나들이 남아있어요. 도전 자세 속에서 막 헐떡거렸던 그런 숨들, 예, 또 끝까지 집중을 이어가고자 했던 약간의 긴장감들, 아니면 조금 더 달리거나 아니면 조금 더 멀리 가고자 했던 조급한 마음들, 자, 이렇게 분주했던 마음들을 지금 이 순간 다 내려놓으십시오. 자, 두 발끝을 바닥으로 내려서 할라아사나로 들어갑니다. 목과 어깨에 남아있는 긴장을 구석구석 다 내려놓으시기 바래요. 수업 시작 전에 예, 여러분이 다짐했던 마음가짐, 아니면은 수업의 의도, 느꼈던 기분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느껴보세요. 아사나 속에서 명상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충분히 즐기셨다면 양손으로 매트를 누르면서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그리고 사바사나로 들어갑니다. 자, 온몸에 긴장을 내려놓고 미동하지 않습니다. 몸 전체를 바닥에 온전히 다 맡겨주세요.
자, 사바사나에서 일어나시기가 싫으신 거지요? <laughs> 자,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영상을 비판 없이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저는 연습을 좀 더 해서요. <laughs> 아, 다음에는 예, 좀 더 품도 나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더 많은 것들을 만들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음, 갱년기 아줌마 아즈나였습니다. 나마스테.